서강고의 3학년 서현원. 떨어지는 공에 강합니다. 떨어지는 공에 강합니다.
왜? 언제?
네, 이 장면은 뭐냐면 정근우 선수는 공이 바운드가 됐을지도 모르는 뛴 겁니다.
소리 났어.
노바운드, 노바운드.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인.
확실히 노바운드. 네, 확실히 노바운드.
네, 노바운드.
확인만 한번 해주시면.
한번 물어봐.
이승엽 감독은 지금 나와서 지금 어필하는 게 뭐냐면 1루심하고 한번 상의만 해라.
네.
그 판단이 맞는지 안 맞는지.
노바운드 아니야?
바운드였어? 몰라?
굉장히 멋진 장면이 뭐냐면요. 정근우 선수 본인이 판단 안 하고 나서 지금 뛴 거예요.
네.
네네. 어떻게 된지 모르니까 우선적으로 플레이한 거죠. 이승엽 감독도 거기에 어필을 한 거고요. 지금 서로 간에 기싸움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네.
확인해달래. 노바운드냐.
노바운드예요?
노바운드. 아니, 노바운드.
노바운드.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미트가 바닥에 닿았군요. 1번 타자 정근우 선수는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 타자 정성훈 선수의 타석입니다. 정성훈 선수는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만 3할 3푼 3리의 타율이고요. 밀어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좋은 볼, 좋은 볼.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역시나 천재 타자, 처음 본 투수의 공을 상대로 안타를 뽑아내는 2번 타자 정성훈입니다.
네.
역시 천재.
정성훈 선수의 안타, 주자가 나간 최강몬스터즈입니다.
가자, 네. 뭐야, 바꾸는 거야?
벌써 바꾼다고? 와, 설마. 야, 첫 번째는 바꾸겠네.
뭐에 맞았어? 직구였어. 직구? 네. 변화구 많이 가라고 그러죠.
네. 오, 벌써 투수 교체를 하나요? 지금 두 타자만 상대한 서현원 선수를 마운드에서 내립니다.
아, 바꾼다고?
와.
와이! 바로 바꿔?
와우. 아니, 서현원 선수도 지금 정근우 선수 상대할 때 정말 좋은 구위를 보여줬는데 곧바로 지금 투수를 교체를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저게 오프너였나? 작전이었나?
그러겠어.
혹시 전력 분석지 없어요? 분석지? 네, 저, 네.
9명 다 쓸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어차피 또 국제대회 가면 1점 1점 도망가는 야구를 훈련해서 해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준서야, 변화구에 의지하려고 하지 말고 네 공 자신 있게 던져야 돼.
마운드의 황준서 선수, 이 선수 투수 중에 유일한 2학년 선수입니다.
야, 전부 다 볼 죽인다. 아, 형님, 우리 전화할 때 다 볼 빨랐어요.
세월이 약속하구나 옛날이여.
뭐한데?
전국 고교야구 대회에서 감투상 수상했었던 황준서, 이제 박용택 선수와 승부를 펼칩니다.
뭐야 저거? 저거. 와, 내가 뭉쳐라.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씨.
박용택 선수의 응원가가 관중들의 함성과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석에 나타난 박용택.
와, 응원이 참 좋아있네요. 지금 이제 초반이지만 어쨌든 이 청년 대표가 이 강수를 두고 이 투수를 교체한 만큼 이 박용택도 공략해줘야 됩니다.
네, 가봐, 캡틴, 캡틴!
과연 오늘 첫 타석 원아웃 주자 1루 상황에서 어떤 타격을 보여줄지. 잡아당깁니다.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1루수 따라붙었어요. 1루에서
아, 발이 떨어졌어요.
발이 떨어졌네요.
와.
이렇게 되면 주자 올스윙. 원아웃 주자는 2루 1루가 됩니다.
네, 땅볼이 타구가 굉장히 좀 강했고요. 이걸 잡아가지고 송구. 네, 송구가 지금 옆으로 갔기 때문에 발이 안 닿았어요.
그러네요.
와, 이런 변수가 생깁니다, 지금.
그러면서 원아웃 이후에 찬스가 나옵니다.
괜찮아? 요 정도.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 그냥? 아, 화이팅!
실책으로 주자는 2루 1루. 그리고 이제 4번 타자 정의윤 선수입니다.
야, 내 왜 쓰리언 칠 것 같노?
쎄한데?
쎄하지?
딱 궤적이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
와, 소름 끼칠 것 같다, 홈런 치면. 홈런 치면 소름 끼친다.
공이 빠졌습니다. 주자들 한 베이스씩 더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득점권 2명의 주자.
아, 저 되겠나?
박용택 선수가 2루 베이스 들어가는데 뭔가 다리가 좀 불편해 보이고요.
지금 1루 베이스로 지금 주루할 때부터 다리 쪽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많이 아플 건데. 대주자 준비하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저 정도 뛰는 건 괜찮대요.
이 세간인데.
그거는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기가 그냥 오케이 했어, 그냥. 홈런 쳐야 돼, 홈런.
풀스윙, 풀스윙, 풀스윙!
잡아당겼어요.
그렇죠.
땅 안쪽에 빼어버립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박용택 선수 5. 3루 주자 홈으로 박용택 선수
못 뛰어요, 못 뛰어요. 아, 뛰면 안 돼요. 괜찮아요. 그렇죠?
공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정성호 선수만 홈으로 들어오면서 1타점 적타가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못 가.
정의훈의 1루타, 그러나 2루 주자 박용택이 홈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안 되겠다.
안 된다.
바꿔야겠다.
동욱이, 동욱이, 동욱이.
괜찮대, 괜찮대.
아, 근데 이게 박용택 선수의 제가 의지는 알겠는데, 아, 글쎄요. 들어가서 이 이승엽 감독하고 잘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야. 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근데 저 정도까지
둘 다 더 세게 뛰면 어떡해.
저 정도만 뛴대.
아, 저 너무 세다. 저거 안 될 것 같아.
와, 너무 아픈 것 같은데.
오늘 만약에 직관대회가 아니었으면 쉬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은퇴하고 나서 제가 야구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하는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우선 버티는 데까지 버텨보자. 네.
박용택 선수의 아쉬운 마음은 알겠지만 이 상황을 어떻게 할지요?
아, 지금 이승엽 감독도 박용택 선수를 어떻게 교체를 해줘야 될지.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만약 프로야구였다면 분명히 바꿨을 겁니다. 근데 박용택 선수에게 직관이라는 건 만 1년 정도 만에 박용택 선수를 보기 위해서 기다리셨던 분들이 야구장에 오셨을 텐데 팬들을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고 그 선택이 잘못됐다면 모든 건 저의 책임이죠.
투수 황준서 선수 여기까지로 보내요. 이진아 선수를 지금 마운드에 올리고 있습니다.
자꾸 도망가지 마. 네가 제일 좋은 공 던지라고.
네. 장충고등학교 3학년 선수가 되겠고요. 신장이 무려 190cm입니다. 큰 키에서 나오는 빠른 슬라이더. 몬스터즈 타자들은 또 조심해야겠고요.
그렇죠. 네.
145 선수 슬라이더.
태근아, 직슬, 직슬, 직슬.
자, 일단 3루에 박용택 선수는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야, 무조건 스타트하지 마. 오케이. 빠지는 것만 보고.
가봐, 가봐! 가자, 가자! 역전 가, 역전, 역전!
이택근 초구를 타격합니다. 파울 지역에 떴어요.
오케이!
파울 지역에 떴어요. 잡아내네요. 초구를 타격한 이택근. 이렇게 파울 플라이로 물러나고 맙니다.
네, good, good. 아, 뭘 어떻게 했어?
야, 호스터 여기까지 뛰어. 캐치가 못 찾는데.
잘한 게 뭐냐면 포수는요, 타구를 아예 몰랐어요. 근데 1루수가 이걸 집중력을 가지고 했습니다.
1루수 김민석 선수가 이 타구를 끝까지 쫓아서 아웃카운트로 처리를 합니다. 이제 남은 아웃카운트 하나, 역전주자까지 득점권에 나가 있습니다.
현인이가 해, 현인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6번 타자 류현인 선수로 이어집니다.
오, 현인이. 야, 현인이. 현인이.
야, 얘 인기 왜 이렇게 많냐?
류현인, 야구는 이겨야 즐겁다. 플래카드까지.
와, 슈퍼스타가 됐어요.
네.
현인아, 한 방 쳐라.
그래, 현인아 쳐.
나 칠 것 같아. 현인아, 제발.
영건 3인방 중에 가장 좋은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류현인 선수입니다.
몬스터즈는 지금 동점을 못 만든 상태이기 때문에 2사에 2, 3루 점수를 못 내면 굉장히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타석에 류현인. 잡아당겼어요. 잡아당겼어요. 1루수 막아냅니다. 그리고 베이스로 향합니다. 이렇게 3아웃. 잔루는 3루와 2루 추격은 했습니다. 그러나 동점까지는 가지 못한 최강 몬스터즈였습니다.
아, 이거 좀 많이 아깝다.
아, 여기서 용택이 형이 다리가 많이 안 좋네.
어디냐고 좀 우리도 좀 알려줘요. 어느 부위인지, 무릎인지 햄스트링인지. 근데 무릎 같아, 무릎.
와, 큰일 났네.
아, 뭐. 타석에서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게 두 번째 나갔을 때는 바꿔야 되나? 주자.
바꿔야 돼. 바꿨어야 됐어. 뛰지를 못하니까.
쉬는 거는 괜찮은데 문제는 나가서가 이제 문제니까.
저거 못 들어오면 안 되지. 저 타구를 못 들어오면 안 돼.
두 번째 치고 출루하면 그 상황 한번 보시죠. 그래서 네.
오케이.
네.
이제 경기 2회 초 청소년 국가대표의 공격으로 갑니다. 마운드 유희관 선수 그리고 선두타자 6번 타자 문현빈 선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유희관 선수가 1회 약간 좀 긴장감이 있었지만 결국 오늘 경기에서 유희관 선수는요, 이닝을 길게 가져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이렇게 쫓아가면서 가는 경기를 펼치면 됩니다.
땅볼 타구가 만들어집니다. 2루수 이동, 정근우가 잡고 1루로 완벽한 수비였습니다.
유희관 선수가 이닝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야, 잘 돌린다. 야들이 틀리네. 야, 그래도 연천 미라클이 더 잘 쳐.
타석에 들어와 있는 정대선 선수입니다. 세강고등학교의 정대선. 걷어냅니다. 왼쪽 잘 받은 타구 좌익수 정면입니다. 정대선 선수가 큰 공으로 아웃됩니다. 이제 투아웃.
유희관 선수가 2회에 들어와서는 안정감 있게 맞춰잡는 피칭으로 투구수를 좀 아끼고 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앞으로도.
그리고 이제 8번 타자 박태환의 타석이고요. 타격합니다. 자, 왼쪽에 안타.
와, 씨. 뭔데, 야들 많이 다치노?
아, 확실히 그 전에 만났던 팀들과는 다른 느낌이네요. 지금 상하위 타선 가리지 않고 고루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정용건 캐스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박태환 선수가 2학년이죠. 2학년 때 청소년 대표가 뽑힌다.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선수라는 거예요.
그럼요. 저희 몬스터즈에도 정근우 선수가 2학년 때 한번 뽑힌 적이 있었고 김선우 위원이 또 2학년 때 뽑힌 적이 있었죠.
대단한 선수들입니다. 정말. 와.
이제 9번 타자 김영우 선수를 상대하고 있습니다. 빗맞습니다.
진호야, 가운데로 몰려? 몰려? 좀만 더 빠.
유희관 선수가 이 평상시처럼 그냥 스트라이크를 좀 쉽게 들어가는 거 이건 좀 안 될 것 같아요. 청소년 대표 이 선수들이니까 기량이 확 차이가 나요.
지금 원래 같으면 하위 타선은 조금 쉽게 가야 되는데 지금 청소년 국가대표는 모두 고등학교에서 본인들이 중심 타자들이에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바깥쪽으로 멀리 2-1입니다.
야, 오늘 이게 안 들어간다.
오늘 좀 높네, 공이. 오늘 공이 높아.
집중해. 집중하자.
바깥쪽 끝에 걸립니다. 바깥쪽 끝에 걸립니다. 유희관이 직접 잡고 1루로 던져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안타. 그러나 무실점 이닝이었던 2회 경기는 2회 말로 갑니다.
아, 좋아, 좋아.
아, 이관이.
야, 좋아.
진호야, 가운데로 몰리나? 싱커가? 좀만 더 빠져. 몰리지?
더 빠져나가겠습니다.
조금만. 계속 몰려, 지금.
예.
이제 경기는 2회 말입니다. 최강 몬스터즈의 공격 선두타자 7번 타자 이용구 선수부터 출발합니다. 2대1 물론 한 점 차밖에 차이나지 않습니다만 빠르게 좀 동점 그 이상을 만들어야 마음이 편할 최강 몬스터즈인데요.
그렇죠.
출루하게 되면 이용구 선수는 동점 주자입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유격수 대시 잡고 1루로 1루에서 날카로운 송구가 아웃카운트로 바뀝니다.
와, 저는 초반이지만 이 김태환 선수는 진짜 눈에 들어오는데요.
유격수 박태환 선수.
아, 좋은데, 좋은데.
여유죠, 여유. 보세요.
보세요.
작년에 여기서 글러브로 딱 간다. 여유. 와, 송구. 2학년입니다.
지금 내야에 들어와 있는 선수들은 팀에서 대부분 유격수 포지션도 보는 선수들인데 2학년 선수가 지금 국가대표 주전 유격수로 나와 있어요.
맞아요.
그만큼 수비에서 자신감이 있다는 얘기인데 이제 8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그러나 유격수 몸으로 막았고 1루에서 또 한 번 자신의 어깨를 과시합니다.
아, 딱 수비 잘하네.
저 선수한테는요, 공을 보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바운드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아,
몸으로 막겠다 하고 송구.
어깨에 자신이 있습니다.
와,
지금 급하지가 않아요. 본인 어깨에 대한 자신 때문인지.
유격수 땅볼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투아웃. 이제 9번 타자 윤준호 선수입니다.
풀스윙, 풀스윙, 풀스윙.
윤준호 선수도 대학생으로서 U23, 그러니까 23세 이하 대표팀에 소속이 된 선수거든요.
네.
본인들보다 어린 국가대표들과 상대하고 있습니다.
아, 센터, 센터.
타석의 윤준호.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바깥쪽 공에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투수 이진아가 세 타자만으로 깔끔하게 이닝을 정리합니다. 아이고. 여전 2대1 청소년 국가대표가 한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아, 투수들이 진짜 좋다. 희관아, 진짜 잘 막아줘. 제발 희관아. 경기는 4회 초로 갑니다. 유희관 선수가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전히 투구하고 있고요.
1번 타자.
이번 타순을 조심해야겠습니다. 유희관 선수가 1회 실점했었던 딱 그 타순으로 시작되고 있어요.
네. 타자들이 나가면요, 주루 플레이를 상당히 잘하는 타자들이 지금 쭉 나와요. 굉장히 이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또 아마에서 또 최고의 타자, 이 김민석입니다.
툭 갖다 댑니다. 파울볼. 타석에 들어와 있는 김민석 선수는 제2의 이정후다 이렇게 불리우고 있는 선수고요. 그러니까 방망이에 맞히는 감각, 타격 기술, 방망이 스피드 모두 뛰어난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헛스윙,
아이고, 체인지업인가 보네.
유희관포 진짜 타이밍 맞추기 힘든 것 같다, 맞지?
헛스윙, 삼진아! 헛스윙, 삼진아!
와, 슬라이더가 유희관 선수가 스트라이크에서 살짝 빠지는 거를 대처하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그거보다 조금 더 이러면서 3점.
헛스윙, 삼진아! 헛스윙.
헛스윙 삼진아웃. 말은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만 투수가 그렇게 하기가 어렵거든요.
어렵죠.
네, 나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네, 나이스 볼.
키가 2점 깔아주고 시작했네.
대인배야, 대인배.
리듬 찾았어.
2번 타자 정준영 선수의 타석. 바깥쪽 공 투수 옆으로 스쳐 지나갑니다. 그러나 정근우가 그 위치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든든합니다. 지금 이 정근우 선수도 주자가 발이 빠르기 때문에 그냥 잡을 때 노스텝으로 빠르게 던지겠다 한 거거든요.
보시죠.
빨리 던지죠. 그래서 바운드가 들어갔고 저는 약간 이용구 선수가 이 포구할 때 약간 좀 불안하지 않을까 했었는데 완벽했어요.
이제 3번 타자 박한결 선수와의 승부입니다.
한결이 해봐, 한결이!
초구부터 돌려, 초구부터.
때린 공인데.
나이스 볼! 아, 나이스 볼!
안 찍혔어.
안 찍혀. 안 찍혀. 와.
미쳤다. 안 찍혔어.
오고! 마구다, 마구.
왼쪽으로 타구를 보내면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박한결 선수의 안타까지 유희관 선수에게 5번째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대처가 다르네.
와. 원래 그냥 스윙 해야 되는데. 발도 엄청 빠른데?
와, 우리 선수들 잘하네요.
우리 선수면 어딘가요?
아, 그러니까 우리 대표, 아, 잠깐만. 네. 대표팀 선수들. 네.
가자, 투아웃, 투아웃!
마타자. 와, 임마 무섭다.
형님, 임마가 홈런왕이에요?
살살 치라!
이제 4번 타자 김범석 선수입니다.
가볍게 절로 밀어내야 돼. 일로 치면 안 돼.
지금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 남아있는 유희관 선수고요. 땅볼 타구가 만들어집니다. 잡고 1루 류현인 선수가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또다시 투아웃 이후의 안타. 그러나 유희관은 이번 이닝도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3회 말로 갑니다.
나이스. 섞자, 변화구 많이 섞자.
예.
아, 저 삼자 범퇴가 없네. 와. 씨.
잘 돌리지?
제가 약간 몰리는 것도 있는데 지금 잘 맞춰요, 맞히긴.
아, 진짜로?
근데 좀 제가 몰렸어요. 좀 약간 레퍼토리를 좀 바꾸려고. 네.
오케이, 오케이.